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문으로 들어가서요. 또 어려운 퍼즐이 시작이 되는데요. 자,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500골드를 먹고 이 친구는 그냥 잡아주고, 네, 가면 내버려 둡니다. 가게 내버려 두고요. 자, 여기서 어려운데 얘 잡아주고요. 잡아주고 여기서 조심스럽게 이쪽으로 옆으로 지나가야 됩니다. 여기서 자, 이렇게 떨어지고 점프, 또 떨어지고 점프. 네, 이렇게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. 여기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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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해서 가는데 여기서 옆으로 못 갈 거예요. 안 가져요. 안 가지거든요. 근데 그래 밑에서 돌아가야 됩니다. 밑에서 돌아가야 되는데 끝까지 내려가야 되는군요. 내려가서 네. 마법, 마법. 어우씨, 뭐야, 왜 이렇게 많어? 피가 반이 깎였습니다. 와, 세상에, 이럴 수가. 자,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좀 돌아서 가면 돼요. 돌아서 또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, 네, 이렇게 점프해서 탄 다음에 네, 다시 점프 탄 다음에 왔을 때 점프해서 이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점프하면 이렇게 갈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 또 점프하면 이렇게 기류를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. 올라가서요. 여기서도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아요. 타고 내려와서 타고 자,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반복을 하다 보면 오, <laughs> 자, 밑에 빨판 기준으로 가면 됩니다. 됐다. 자, 여기서 점프. 저 중간에 저걸, 밑에 있는 발판을 타고 가다가 위에 있는 발판으로 갈아타야 되는군요. 야, 씨, 까다롭다. 자, 밑에 있는 걸 타고 가다가 넘어가서 가다가 오다가 점프해서 저걸 타야 되는데 다시. <coughs> 이게 젤리아드가 이게 어려워요.
특히 7탄이 어렵습니다. 7탄이 어렵고요. 그래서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여기 갔다가 밀려나고 갔다가 오면서 점프, 좋아요. 점프 좋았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발판인데요. 여기서 조심스럽게 이 친구 타고 가다가 점프, 좋아요. 아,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